또 댓글이 달린다. 뭐 박은 어디서 사냐, 뭐 이거는 인조박이다, 이거는 자연박이다, 그 박은 또 얼마나 하냐, 어? 이거는 가족 수대로 깨야 되냐, 어? 그런 <laughs> 경우들이 많단 말이야. 그렇잖아. 안녕하세요, 별상도령입니다.
아, 이제 진짜 이제 설이 이제 오면 이제 진짜 본격적으로 이천이십오 년 시작이잖아요.
음,
이천이십오 년에 조금 아, 그래도 좀 잘 살고 싶다 해서 뭔가 좀 복을 받을 수 있는 이런 방법이 있을까요?
음, 네. 음. 매년 똑같지 않을까요? <laughs> 올해는 꼭 행복했으면 좋겠어요. 올해는 제발 지긋지긋한 인생을 탈피하게 도와주세요. 항상 똑같은 사람들 마음 아닐까?
그렇죠.
근데 되게 웃긴 게 뭐냐면요, 불행하지만 않았을 거란 말이야. 근데 비중이 좋은 것보다 나쁜 게 더 많았기 때문에 그 해운년 자체가 나한테 좋지 않았어라고 판단할 뿐이지, 분명하게 일 년 열두 달이 다 괴롭지는 않아요.
음, 그렇죠. 맞아요.
그렇잖아. 근데 다 똑같아요. 일 년 열두 달 다 편할 수는 없어요. 올해도 마찬가지입니다. 매년이 같을 거예요. 어, 그래서 이왕지사 한 해를 시작하면서 어, 뭐 돈 드는 거 아니고 일상생활에서 이런 거를 함으로써 조금 더 좋은 운기를 받을 수 있고 나쁜 건 막을 수 있고 조금이나마 영 점 일 퍼센트라고 해도 조금은 피해가자는 거거든.
그렇죠.
어, 그래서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어느 순간부터 우리는 이제 설날이 되면 뭐를 먹죠?
이제 보통 떡국을 네, 그렇죠.
떡국을 먹죠. 필수죠. 어, 어떻게 보면 우리나라의 전통이니까. 우리 이제 떡국을 이제 모양을 보게 되면은 우리가 엽전 모양이라 그래서 복을 먹는다 그러잖아요. 그래서 요새는 또 시대가 바뀌어서 뭐 빨간색, 뭐 초록색, 하얀색, 뭐 오방 색깔을 넣어서 먹기도 하고 그렇잖아요.
음,
그 다음에 이제 복이 담긴 만두까지 넣어서 먹기도 하잖아요. 그 떡국도 다 좋지만 올해는 한번 우리가 조랭이 떡국을 한번 해 먹어보자는 거야. 어.
조랭이 떡국이요.
어, 그래서 우리 이제 조랭이 떡의 이제 모양을 보면 누에고치처럼 생겼잖아요.
그쵸.
어, 그래서 우리가 이 누에고치는 옛날에 길한 걸로 좀 치었단 말이에요.
음,
그래서 그런 유래로 인해서 그 조랭이 떡국을 만들었다는 설화도 있고, 그리고 이제 아이들이 조롱박을 걸고 다녀요.
음,
그래서 나쁜 것은 쫓고 복을 받겠다고 조롱박을 달고 다녔대요.
음,
거기에 비롯해서 조롱박 모양으로 만들었다고 해서 또 이제 조랭이 떡이라는 얘기가 있고, 그런 이제 설화들이 많아요. 그래가지고 올해는 어떻게 보면 이제 똑같은 의미야. 복이야.
음.
음, 그러면은 조랭이 떡국을 한번 해 먹어보자는 거야. 그래서 그거를 먹고 <clears throat> 복을 한가득 받으신 다음에 또 박이에요.
어.
음.
우리가 이걸 박이라 조롱박이라고 하기도 하고 함지박이라고 하기도 해. 그래서 옛날에는 결혼을 하게 되면 함이 들어가잖아요.
그쵸.
그때 이제 부정을 쫓아낸다고 이 박을 깨고 들어갔단 말이야. 어, 그래서 이 박은 액운을 쫓기도 하고 귀신을 쫓기도 하고 이 깨지는 소리에 모든 만부정을 소멸한다 그랬어요.
음. 음.
그래서 복을 잔뜩 드시고 나서 집 문 앞에 이 박을 놓으세요.
아.
그리고 칵 깨는 거야. 어, 올 한 해 액운 액살 어, 피해달라고.
음. 음.
어, 그렇게 해서 요 박을 좀 준비하셔서 그렇게 깨시면 그 한 해는 굉장히 나쁜 것도 피해가고 조금 더 좋은 것들을 받아들이면서 풍족한 한 해가 될 것 같아요. 또 댓글이 달린다. 박은 어디서 사냐, 뭐 이거는 인조박이다, 이거는 자연박이다, 그 박은 또 얼마나 하냐, 어? 이거는 가족 수대로 깨야 되냐, 어? 그런 <laughs> 경우들이 많단 말이야. 그렇잖아. 가족 수대로 깨면 좋겠죠. 음, 그리고 박을 요새 막 많이 팔지를 않더라고. 우리 한국에서 나는 진짜 전통 박은. 근데 이제 중국 박도 있어요.
음.
그래서 쿠팡으로 쳐보시면 있는 거 없는 거 다 있어. 어. 근데 거기서도 이제 중국은 없는 것도 만들어낸 나라잖아. 그러니까 플라스틱 박이 있단 말이야. 진짜 똑같아요. 그냥 그런 것만 잘 걸르시면 돼. 그래서 <laughs> 박을 사셔서 나한테 최고 악한 사람이야. 그 사람 뭐 대갈통이라고 보시면 돼요. 칵 밟으세요. 그러면 속도 시원해지고 진짜 그 밖에는 소리에 부정도 나가고 귀신도 나가고 좋은 기운을 받아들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렇게 해서 풍족한 한 해가 되셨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